오.
예. 자, 잠시 후에 들려드릴 노래는요, 아이유가 이천십오 년에 발표한 마음이고요. 띵동 띵동에 들어갈 가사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노래 모르는데.
음악 주세요.
툭 웃음이 터지면 그건 너, 쿵 내려앉으면은 그건 너, 축 머금고 있다면 그건 너, 울림이 생긴다면
Attention.
어, Attention.
그건
이야.
벌써.
우와.
어머나, 까먹었어.
이야. 이천십오 년이에요. 거의 뭐 신곡이랑 마찬가지 노래인데요.
예, 예, 예. 마음 노, 노래 제목이죠?
네. 예, 마음이고요.
네. 앞부분에 마음.
예, 그건 죄송한데 좀 말하시면서 생각하지 마시고. 자, 띵동 띵동에 들어갈 가사는 무엇일까요?
마음이요.
마음. 아, 아쉽네요. 예. 약간 마음.
우.
우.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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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훅. 훅 울림이 생긴다.
오, 가까워지고 있어요.
어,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약간 느낌이 비슷해요.
아니, 훅 아닌가?
훅은 아니고요. 네.
Attention.
Attention.
가슴?
아, 그러니까 가슴이 약간 뭐라 그럴까?
팍! Attention. 팍!
어, 팍, 아, 팍 아니고요.
갓세븐.
갓세븐!
툭.
툭, 아, 비슷한데.
어, 비슷해, 비슷해.
아!
어, 툭 비슷해, 툭 비슷해.
Attention.
Attention.
턱.
턱 아니야, 저기. 그런 느낌이 아니고 약간.
뭔가 울림이 생기는 그런 소리인 거죠?
지금 보세요. 이게 툭, 쿵, 축인데, 예.
Attention. 숨.
아, 입이 비슷했어.
우.
아닙니다.
어.
퉁.
어, 비슷해. 거의 비슷해. 아우.
뭐야?
거의 비슷해.
Attention.
Attention.
쿵.
아, 방쿵 했잖아요.
아닙니다.
아.
자, 갓세븐.
갓세븐. 쾅.
쾅 아니, 아니, 너무 좀 약간 지금 포인트가 너무 세.
우.
우, 둥, 정답.
둥.
아.
와.
아, 야.
아.
툭 웃음이 터지면 그건 너, 쿵 내려앉으면은 그건 너, 축 머금고 있다면 그건 너, 울림이 생긴다면 그건 너.
쾅. 아, 근데 왜 나한테 이런 거 시켜? 나 이런 거 진짜 못하겠는데 지금.